카구팔 리드샷 보여주나?
한 대.
오! 오, 진짜?
하나
오, 두 개!
오!
기절.
저기 세 마리 있거든요?
오십오.
와.
하나 기절.
우와.
둘 기절.
오케이.
뒤에.
어, 한... 어, 저기 있다.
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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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어.
와.
깔끔.
아우, 너무 잘하고.
좋았다.
어, 너무 멋있어. 오. <laughs>
좋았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뗏목, 뗏목.
아니다, 오늘 시아. 오케이. 오늘 시아님 오도로 간다.
오케이, 오케이.
저 오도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질려요.
아, 오케이.
오케이.
확인.
오케이. 그럼 누가 오더 내려? 그럼 시아님이 냅시다.
오케이.
아, 알겠어요.
일단 이번 판 시아님이 하시고, 다음 판 고민하면서 시아님이 하시고.
오케이. 오케이. 딱 좋다.
아, 텐션 너무 좋잖아.
<laughs>
어. 어.
아, 저, 저희가 원래 세 명이서 피씨방을 와가지고 정확히는 세 명이서 스쿼드를 돌리고 있었어요.
한 명 어디 갔어요?
한 명 옆에서 게임 중이에요 지금.
아, 낙오당했어요?
아, 나고가 아니.
아니요, 저희 빼고 돌리고 있어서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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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저, 저 그 구독 누르라고 그 게임 안 돌리고 있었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러다가 게임 한 번 더 하시길래 저도 그냥 돌았죠.
아, 이 삼렙 갑바.
<gasps> 갑바 보이면 저 좀 주세요. 눈이랑.
여기 일렙 갑바.
아, 이번 판 벡터로 간다.
벡터?
어, 총 이미, 총알 이미 이백육십 발이야.
있tin.
오, 창고 덜 터셨는데?
아, 창고 좀만 털었어요. 님도 들어왔잖아요.
어, 여기 노트북 있어요.
어? 오케이, 노트북 확인.
아, 드립 바로 이해하는 거 봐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
보였다, 살짝.
어딨어? 어,
뭐야, 왜 나만 몰라?
그걸 몰라? 노트북을?
아, 미안.
아,
아, 미안.
어, 노트북 모른다고요?
시대에 뒤떨어졌다. 아, 약간 시대에 뒤떨어졌다.
아, 진, 아.
아, 대가리 받고 있을게요.
일단 문제인 게 노트북이 안 보이는데. <laughs>
노트북 저한테 있는데 드릴까요?
아니, 노트북이 뭔데?
아, 노트북 뭔지 몰라요?
어?
봐요, 이거 노트북이잖아요.
아, 아, 이거 제가 먹다가 그냥 버렸어요.
아.
아, 이거 버린 거예요? 뭐야, 먹다 버린 걸 먹고 좋아한 거야?
뭔가 너무 많이 차길래. <laughs> 야,
어? 어, 이거 다리 꿀잼.
어, 눈만 있으면 전 기분 좋게 쓸 것 같은데, 아, 역시 배그 갓겜이라니까. 눈 바로 나온다고.
레드도트 남으시는 분
어디서 쓸까?
저 눈 없어서 입에 쓰고 있어요. 어, 바로 보급 메타?
어? 갑자기
떨고.
주나요?
야, 야, 그걸로 안 가. 그걸로 저기까지 안 간다고.
아, 오케이. 그럼 홍민지로 간다.
어? 이걸 안 떨어뜨려? 아, 이거 에임 실화냐?
떨구고 왔나? 아닌데?
떨고 온 것 같지 않은데? 이제 줄걸요?
어, 어, 홍시, 홍시아님, 제 친구 지금 바로 옆에서 다시 구독 한 명 또 누르러 갑니다.
가자, 이거 따라가자, 따라가자. 네네네. <laughs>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오케이. 어, 저기 있다, 저기.
저, 저 이 년 뒤에 이백만 유튜버 될 사람이거든요?
아, 이, 이 년이라니요.
아.
일 년이면 충분해요.
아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.
아, 근데 난 자리가 안 좋아.
여기 딱 돌, 돌들 다 지나오면 그때부터 싸워도 될 것 같은데.
아, 이 자기장 다음부터 재밌을 것 같은데. 근데 우리 뭐 한 것도 없는데 수다만 떨었는데 이십구 명이에요.
어, 뭐야?
와.
뭐야, 왜 이십구 명이야?
야, 유튜브 각 나왔어.
오케이.
각 나왔어, 각 나왔어. 우리,
이번, 이번 메타는 존버 메타입니다. <laughs>
아, 우리가 시안이 이렇게, 어?
어, 이렇게.
구독수 하나 늘려주고 딱 영상 하나 찍어주는 거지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살짝 눈물 날 뻔했어.
<laughs> 아, 왜, 왜, 뭐, 뭘 했다고.
아니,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해주기가 참 어렵거든요. 좀 악, 악성 친구들만 만나가지고 그런가 많이 조금 지쳐있는
어허.
카베, 아니, 카베 약간 이상한 사람들 많긴 해요.
상태였어요.
저 듀오 돌리는, 랜드 돌리고 있었는데 막 안녕하세요 하자마자 아 남자니 씨발하고 나가고 막 사람들. 아 진짜
저도 그래요. 서러워서 살겠어요.
옆, 옆에서 예, 옆에서 일본은 시안님 만나고 행복하게 하고 있는데 혼자서 아 남자니 씨발 한 세 번 당하고 연속으로.
아,
뭐라고요? 누구?
그러니까 너는 시안님이랑 계속 바, 이거 계속 하고 있었잖아 전판. 아 그때 동안 남자니 씨발 세 번 먹었다고요.
아. <laughs> 야, 그래도 욕은 먹네. 난 목소리도 못 듣고 나간다고, 사람들이.
아 그것도 당했지.
아.
인사하면 나가고 내내충에 어, 좀 많이 있어요.
일단
원래, 원래 처음에,
애들이 안 보인다. 어? 그냥 이쪽이다.
처음에 이 번님 살짝 손절하려고 했어요.
아 저요?
저기 일 번님인가? 일 번님.
저요? 왜요?
예. 아니, 처음에 딱 만나는데 아이, 아이디를 읽으면은 약간 손절하려고 생각, 마음 먹고 있거든요.
왜요 왜요? 무슨 뜻인지 전 모르는데.
아, 아, 그니까 내가 맨 처음에 유튜브 그거 보자.
유튜브 딱 이거 나오는 순간 아, 이거 손절해야 되나 이러고 있거든요.
어, 온다, 온다.
뒤에서 와요. 뒤에서 뒤에서.
세웠다.
분명 기절. 킬.
아, 안돼. 아, 한 친구 잃어버렸다.
하하.
아.
없어도 돼요?
에? 뭐 한 명은 여기 죽었구나. 어, 한 명 더 온다. 아니구나.
아 놀랍잖아.
여기 삼렙갑바.
그래서 이미 삼락 가빠이요.
아, 이거 한 친구 잃어버렸다.
아, 바로 손절당하고 있네? <laughs> 손절당할 뻔했네. <laughs>
아니, 내가 두 명 잡을 동안 너 뭐 했어?
나? 나 피 다 깎았지.
아, 양념, 양념을 했다.
그런, 그런 거지? 분명 내가 박은 거 같...
아, 이걸 얌얌을 안 해. 아,
아, 이거 살짝 아쉬운데. 아, 친구 하나 잃어버렸어.
아 일 등 먹어줘요. 일 등 먹으실 거죠?
중앙으로 안 되겠죠?
안전하다.
안전하지가 않은 거지.
사람 있을 수도.
어, 저기 보정기 있다.
저거 아예 안 살려.
보정기, 여기 보정기 있어요.
아, 저 있어요.
있어요?
아, 내가 하나 보정기 있었어요.
어, 이거 앞쪽 집 빨리 이동해서 먹을까요? 사람 있으려나?
진통제가 없다는 걸 알려줬다. 아, 너무 배고파.
뭘 먹어? 진통제 많으세요?
어, 저 약은 없어요.
저 육일오인데 몇 개 드릴까요?
육일오요? 어, 일단
네.
에너지.
앞에 집 먹고 가지러 갈게요. 어, 여기 보급, 앞에 보급.
아예 앞.
사람 있다.
어, 사람!
<clears throat> 어, 사람, 사람.
이거 티티티티티티 빤스런 이거.
돌 뒤에 붙었어요. 산업 제일 좋은데.
티티티티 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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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여기서부터 시작하죠.
모르는 것 같은데 엎드려 있는 거?
있는 것 같은데? 쐈잖아.
저 쌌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나 아니야.
자, 그러면 앞집에 한 파티. 이러면은 우리는 집 쪽 먹고 뒤에서 붙는 애들만 견제해주면 돼요. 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.
뚝배기 바꿔줘요.
아, 불편했어요?
왜?
야, 불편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불편한 것도 많아.
<laughs>
프로 불편던데 이 정도면?
아니, 난 데미지
아, 이 정도면은 양호한 거죠.
아, 그런 거예요?
<laughs>
지금 드릴게요. 지금 세 개 드릴게요. 드링크.
대체 어떤 사람들을 만난 거야?
약간 우리보다 심한 것 같은데? 저기 있다. 백쪽 한 명 올라가요. 능선 타고 있어요 지금.
자, 확인. 쏠 수 있으면 싸요. 그냥. 괜찮으니까.
확인 못했잖아요.
아야.
<laughs> 어, 저기 있네.
나만 안 보여?
카구팔 리드샷 보여주나?
한 대.
오! 오, 진짜? 오, 오!
하나 기절.
저기 세 마리 있거든요?
오십오.
와.
하나 기절.
우와.
둘 기절.
오케이.
뒤에.
어, 한, 어, 저기 있다.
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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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어.
와.
깔끔.
아우, 너무 잘하고.
좋았다.
어, 너무 멋있어. 오.
좋았다.
오.
야, 위치 브리핑 해주면 잡아주는 원래 이런 게임이었나?
오른쪽, 자.
<laughs> 아, 아, 살짝 아깝다.
자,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집중, 집중.
자기장.
좋았다. 어, 앞에 집 쪽에 아까 한 두 명? 왼쪽에 있으려나? 아, 이거 살짝 차분히 연막 미리 깔게요. 오른쪽에. 왼쪽으로 나갈 거예요.
네.
아, 도핑 안 했다.
침착해. 어, 나도 못 먹었다. 천천히 하면 돼요.
아니,
앞쪽 능선? 사람 있을까?
없어요. 전 운이 좋으니까.
사람 항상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. 오케이?
것 같은데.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
아래 따개비 하고 있어.
이게
삼백십.
어,
하나 기절. 아, 하나 딸피.
와우.
가면 살릴 수 있나?
이게 아니긴 한데, 아, 이거 약간 위험할 것 같기도 해서. 폭.
아, 연막이야, 연막.
아이,
어, 운을 믿어보자. 아이고.
와, 얘 프라이팬 두 개 맞아, 두 대 맞아줬어.
아, 제발. 이거 운이다 진짜.
아, 뒤에 자기장 돈다. 아, 자기장 돈다.
연막 있어요? 나 연막 없어.
하나 있어요.
연막 뿌려요. 지금 있는데.
지금 있는데요?
네, 지금.
잘못 또 뿌린 것 같은데 아닌가?
피 먹었어요? 자기장 와요.
야, 너
와.
아, 이거 미안.
싫어요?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까비. 아, 아쉽다.
아! 아.